모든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.
인생의 모든 지혜와 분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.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내 소원을 내려놓고 그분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려는 삶의 태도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할 때 우리의 생각과 결정, 그리고 삶의 방향은 하나님 중심으로 다시 세워집니다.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세상의 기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며 그 안에서 참된 평안과 복을 누립니다. 결국 인생의 모든 출발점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있으며 그 경외함이 우리를 복되고 바른 길로 이끄는 열쇠입니다.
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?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.